안녕하세요. 이주연 전력분석가입니다. 팬 여러분들과도 벌써 다섯 번째 만남이네요. 이번 작전판에선 경기마다 중요 포인트를 되짚어볼까 합니다. 오 라운드부터 요스바니 선수가 매경기 출전을 했는데요. 요스바니 선수는 대부분 라이트 포지션으로 출전하였고 상황에 따라 레프트 포지션으로도 출전을 하였습니다. 요스바니는 오 라운드 시 공격 유형별 성공률을 보면 레프트 시 육십일 퍼센트, 라이트 시 오십칠 퍼센트, 백어택 성공률 육십삼 퍼센트, 그리고 이 단 볼, 즉 하이볼에 대한 성공률은 사십육 퍼센트로 외국인 선수로서의 역할은 평균적으로 잘 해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은렬 리베로 요스바니 시성공. 아하. 네. 가운데 시켜놨는데요. 요스바니가 밀어 때립니다.
하지만 팀이 고전했던 오케이금융그룹 경기 또는 한국전력과의 경기에서는 범실과 호흡이 잘 맞지 않는 상황에서 나온 잦은 연타 페인트와 상대에게 블로킹을 허용함으로써 낮은 공격 효율로 경기에 부진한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때문에 최근에는 일 라운드 때와 마찬가지로 세터가 후위로 올라갔을 때 임동혁 선수와의 교체 혹은 임동혁 선수가 선발 스타팅으로 출발하여 요스바니가 교체되는 식으로 서로의 단점을 커버해주고 서로의 장점을 살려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요스바니 선수의 경우 레프트 공격에서의 장점이 있는데요. 임동혁 선수보다 다양하고 날카로운 각으로 확실히 레프트에서는 강점이 있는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브 또한 낮고 빠르고 강한 서브를 구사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양병철 감독이 끊어줬음에도 불구하고 이 흐름이 끊기지 않았어요.
네, 일단 오른쪽으로 약간 움직임이 있었.
반면에 임동혁 선수의 경우 전위, 후위 그리고 이 단 공격을 포함해 라이트 공격에서는 요스바니보다 더 다양한 각으로 공략함으로써 상대 블록을 더 힘들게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북한의 공격이 좋습니다. 임동혁 선수입니다. 임동혁 선수가 잘 임동혁 선수의 스파이크입니다.
이날 요스바니의 출전으로 상대에게 블로킹에 대한 부담을 줄 수 있었고 리시브가 조금만 흔들려도 기존의 높은 타점에서 처리를 해줬던 케이타의 결장이 있었으므로 국내 선수들에겐 부담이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원래 보통 외국인 선수가 갑자기 결장을 할 경우 많이 상대해보지 않은 국내 선수를 상대로는 경기 중 파악이 힘들 수도 당황할 수도 있어서 오히려 말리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 이날에는 침착하게 선수들이 사이좋게 블로킹 득점도 하면서 잘 대비를 해주었습니다. 지석이 트리플 욕심낸 날. 이번 오케이금융그룹과의 경기도 쉽지는 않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을 때와 마찬가지로 호흡이 잘 맞지 않는 상황에서 나온 요스바니의 연타 페인트 공격이 있었고 이를 상대는 잘 대비하였습니다. 또한 펠리페 선수 블록 앞에서의 공격 득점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경기 후반부터는 상대의 리시브를 많이 흔들었고 펠리페 선수에 대해 경기 중 교체가 이루어질 만큼 유효 블록과 수비로 잘 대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올해 들은 질문 중에 가장 어려운 질문인 것 같습니다. 지난 시즌도 마찬가지로 한국전력 팀만 만나면 항상 경기를 어렵게 가져가곤 했는데요. 지난 시즌에는 하위권으로 달리고 있었던 팀이었으므로 심리적인 영향이 없지 않아 있었다고 생각이 되지만 올해에는 코보컵 때도 확실히 어려운 팀이라고 느꼈고 트레이드를 통해 높이가 있는 세터 황동일 선수와 모든 팀이 어려워하는 센터 신영석 선수가 뛰고 있기 때문에 센터와 세터의 변화는 팀의 큰 변화이며 상대에게도 충분히 어려움을 줄 수 있으므로 올해는 변화된 한전에 대해 고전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상황에 따라서 세타가 움직이잖아요.
특히 한선수 선수가 좀 신영석 선수가 앞에 있을 때 좀 뭔가 부담을 느끼는 그런 느낌을 개인적으로 받기는 했습니다. 한선수 선수도 공부를 많이 하지만 신영석 선수도 정말 공부를 많이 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쉽지 않겠죠. 둘 다 정말 노련한 선수들이다 보니까. 호흡적인 문제보다는 세트 플레이 시, 즉 상대 서브 시 우리가 리시브가 잘 되었을 때에는 상대가 블로킹이나 수비적으로는 대비하기가 힘듦으로 쉽게 포인트를 낼 수 있고 무조건 포인트를 내야 되는 상황이기도 한데요. 이날 세트 플레이 시 공격 성공률은 오십팔 퍼센트로 낮은 편은 아니었으나 반면에 효율이 삼십육 퍼센트로 범실과 상대 블로킹 득점으로
업을 하더라는 거죠. 어. 유광우. 백오픈. 그러니까 리시브가 정상적으로 되지 않은 상황에도 스피드 배구가 가능한 게 바로 저런 장면입니다.
예.
어,
낮은 공격 효율을
라이트바이크 길었습니다.
벗어났어요.
보여줬습니다. 때문에 오케이전과 마찬가지로 연속된 상대 블로킹 득점으로 공격 패턴이나 분위기의 변화를 주기 위한 교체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이날 상대팀보다 미스에 비해 두 배 이상의 서브 에이스를 보여줬는데요. 비한전은 센터가 리시브 라인에 참여함으로써 강한 서브를 공략할 경우 다른 리베로, 레프트 선수들에 비해 약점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이날 선수들은 사이 공략이나 센터에게 등 다양한 서브 공략을 함으로써 범실이 나올 수 있는 상황에서도 상대 리시브 라인을 하는, 힘들게 하는 데 있어서 성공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되긴 하고 있지만 가장 좋은 어, 서브 득점이에요.
서브에이스
무위 공격 하나, 케이비손해보험전에는 블로킹 하나. 네. 들어왔어요.
라인 안쪽 꽂힙니다.
임성진.
오, 서브 득점이에요 이게.
강서브 꽂힙니다.
네.
서브에이스.
지금 완전
정지석의 서브. 아, 튕겨져 나가나요?
오, 들어와요. 서브 득점.
서브 득점으로 승부를 한 점 차.
아, 경기 초반부터 리시브 라인이 불안정했습니다. 특히 우리카드 하승우 서브 시 연속 실점을 주는 상황이 많았고 무려 하승우 서브 시 다섯 번 만에 사이드 아웃이 되는 상황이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때문에 리시브 라인 보강이 부족했고 필요했던 경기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리시브가 매경기에 흔들리는 상황이 있을 수는 있지만 흔들리는 상황에서도 공격 포인트로 사이드 아웃을 돌려 분위기의 흐름을 뺏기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세터에서 또 한 번의 속서브. 자, 이번도 리시브. 장광균 서브 강했습니다. 이번 낙역공. 자, 정지석 쪽으로 리시브가 안 되는 정지석이 연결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이날 경기에서는 공격에서 또한 부진하게 되면서 상대가 서브를 할 때마다 부담을 많이 느끼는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갑니다. 아, 안 맞아요, 안 맞아요. 네. 확실히 알렉산더가 라인 틀어가면서 군요.
와, 지금 뭐 사 세트에 벌써 속공을 네 차례 사용했어요.
아무래도 많이 뛰었고 하이볼에서는 지휘가 좀 블로킹, 유효 블록이나 이런 쪽에서는 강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나머지 이제 센터 이수황 선수와 진성태 선수가 그 진지위 선수만큼 그런 센터로서의 능력이 차이가 크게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충분히 계속 있는 훈련을 통해서 그 공백을 충분히 채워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넣고 황경민 막힙니다.
어, 잘 올라갔어요. 진성태 오늘 팀이 조금 고비다 싶을 때 이 블로킹 잘 나오네요.
임동혁 선수의 서브 비속공으로 합니다. 비속공가 받아냈어요. 그리고 펠리페, 펠리페 막혔어.
최홍석 선수 중앙을 노렸다는.
야, 여기서 산틸리 감독이 또 유광우를 선택했.
오은렬 선수는 리시브, 이지율 선수는 수비 전문 리베로로 출전을 하였는데요. 오은렬 선수의 일 라운드 리시브 성공률은 오십육 퍼센트, 이 라운드는 육십팔 퍼센트, 삼 라운드 육십이 퍼센트, 사 라운드 육십삼 퍼센트, 오 라운드 육십팔 퍼센트로 일 라운드를 제외한 나머지 라운드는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꾸준히 큰 기복 없이 좋은 리시브로 활약을 해주고 있고, 정식 기록에서 또한 리시브 기록 일 위를 차지하고 있을 만큼 지금까지 든든하게 리베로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황경민의 서브. 상대가 속공을 아예 마크를 안 한다는
이제 경험을 많이 쌓기 전에는 이제 리시브 능력이 좋아도 정체기 이런 게 있을 때도 있는데 올해 시즌에는 그런 거 없이 이제 확실히 더 노련한 선수가 된 것 같아요. 계속 매번 코치님께서 이 말씀을 해주시는데, 아, 은열이는 진짜 리시브를 진짜 잘하는 것 같다, 이 말씀을 항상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이지율 선수의 경우 아직 부족한 점은 있지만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많고 노련한 형들의 격려와 배움으로 경기마다 좋아진 수비 전문 리베로로서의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 라운드에서는 백광현 선수와 이지율 선수 중 어떤 선수가 수비 전문 리베로로서의 모습을 보여줄지는 모르겠지만 이지율 선수는 확실히 이번 라운드를 통해 많은 경험과 실력을 쌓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그거 재영이가 시킨 거더만요.
임재영이가 시켰습니까?
소리 질러! 이랬대요, 재영이가. 현대에서 감독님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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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대잖아요. 갑자기 소리 지르니까 지율이가 좀 이렇게 내성적인 것 같아 보이지만 재영이랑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저는 정지석 선수가 어, 매 세트마다 정말 큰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긴 세트와 진 세트의 공격 효율을 보면 큰 차이점을 보여줬습니다. 먼저 전체 공격 효율에서 이긴 세트의 기록은 오십칠 퍼센트, 반면에 진 세트의 기록은 십이 퍼센트로 다른 선수들에 비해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또한 리시브 이후의 공격 기록도 마찬가지로 이긴 세트는 오십 퍼센트, 진 세트는 십 퍼센트로 한눈에 보기에도 큰 차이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때문에 정지석 선수가 컨디션이 좋지 않을 경우 경기에
떨어진단 말이죠. 그 부분이 고민이라는 장동찬 감독이 얘기했습니다.
자, 지금 산틸리 감독이 정지석을 빼고 김성민으로.
큰 영향을 끼치고 있으므로 상황에 따라 교체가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육 라운드 때는 잘하겠죠. 봄배구로 향하는 마지막 라운드인데요. 오 라운드 마지막 경기였던 우리카드와의 경기로 인해 챔프전에 진출할 수 있는 매직 넘버는 불확실해졌지만 남은 경기에서는 충분히 좋은 결과를 보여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때문에 마지막 라운드인 관전 포인트는 높은 블로킹으로 항상 고전했던 팀과의 사투에서 사이드 공격력의 경기력과 경기 분위기에 큰 영향을 미치는 서브 부분에서의 활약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관전 포인트가 경기 중 잘 풀어지고 큰 기복 없이 저희 팬분들도 원하시는 자리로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하면 좋겠습니다. 아니, 진출하겠습니다.
잡아야겠다라는 팀들이.
한국전력이요. 아, 우카도 이겨야 되는구나. 다 이겨야죠. 다. 바꿀게요. 다 이겨야 돼. 미쳤으면 선수 지석이, 정지석이, 정지석 선수. 지석이가 힘들면 우리 힘들다. <laughs> 나도 당근, 나도 당근 준다고. 저도 이렇게 점보스 작전판을 매 라운드마다 하다 보니 더욱더 시즌이 훅 가는 게 느껴졌는데요. 시즌 후반에 지쳐있는 선수들이 팬분들의 응원 소리를 직접 듣지 못해 슬프다고 하네요. 하지만 집에서 열심히 응원을 해주시면 그 응원이 선수들에게 닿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남은 시즌 그리고 봄배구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